새로운 보고서에 따르면 캐나다의 평균 소비자 부실이 작년에 23% 증가함에 따라 캐나다의 현재 생활비는 가계 부채를 놀라운 수준으로 끌어올리고 있습니다. 온타리오에 기반을 둔 호이스 마이클로스의 연구에 따르면 캐나다의 평균 부실 채무자는 2023년에 54,084달러의 무담보 부채를 진 것으로 나타났으며 이는 2011년 연구를 시작한 이후 최고치입니다. 이 연구는 신용카드와 모기지 부채가 캐나다 사람들을 빚으로 몰아넣는 근본 원인이라고 지적했습니다. 부실 채무자의 91%가 평균 18,000달러에 가까운 신용카드 잔액을 제출하고 있습니다. 캐나다의 높은 금리도 주택 소유자 부채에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. 보고서에 따르면 부실 주택 소유자는 2022년보다 19.7% 증가한 47만 3,575달러의 모기지를 보유하고 있습니다. 이 사람들은 또한 집을 소유하지 않은 사람들에 비해 무담보 채무를 2배로 쌓았습니다. 또 18세에서 29세 사이의 신용카드 부채가 2023년에 34.5% 증가하면서 젊은 채무자들이 증가하고 있다고 지적했습니다. 보고서는 부채가 있는 평균 캐나다 국민도 2023년에 8.6% 인상된 반면 가계 소득도 12.8% 증가한 3,618달러를 기록했다고 강조했습니다.